네, 안녕하세요. 생계형전업투자자입니다. 오늘 천연가스 바로 나스닥 시황에 이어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말이 좀 어버버합니다. 좀 이해를 해주시고. 자, 어저께 이제 우리가 계속 제 시황을 이어서 보신 분들은 이제 알 겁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어느 정도 다 이해를 하실 거고, 지금 이제 어떤 모양에 갖춰져 있는지도 이해하실 겁니다. 자, 일단 만들어낸 추세는 일단 이탈시켜 놨습니다. 그죠? 이렇게. 네, 이탈시킬 때 이탈시킨 모습이 뭔가 조금 깨림직합니다. 그죠? 이게 딱 이렇게 모습이 그냥 보통 이런 자리 이탈을 할 때는 제가 원했던 그림은 이런 그림입니다. 강력하게 그냥 한번 빵 해줘야 숏 포지션자 입장에서는 뭔가 좀 여유로운데 한번 빨리 차익 실현하고 포지션 청산하고 다음 매매 타이밍을 기다려야 되는데 조금 그죠? 애매한, 하지만 이탈은 일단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일단 단기입니다. 60분 봉상 단기로 이탈을 시켜놓고 이제 요 라인, 자, 일봉으로 지금 60분 봉입니다. 일봉 분봉으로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일봉으로 넘어가서 추세선을 이어 나간다면 이게 지금 보시면 제가 60일선만 꺼놨는데 이제 보시면 여기서 60일선만 꺼놨는데 요 자리에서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되면 충분히 열리는 자리가 나옵니다. 요거 열릴 때 러시아 지금 우크라이나 휴전 이야기가 또 살살 나오죠. 그죠? 나오면서 이제 경제 제재, 러시아 관련 어떤 제재가 나올지 뭐 그런 부분 나오면서 한번 와장창 밀어주면 요런 자리에서는 일단은 한번 받아보지, 이제 매수 포지션 매수를 한번 받아봐도 되는 자리가 아닌가. 만약에 이렇게 쫙 한번 밀어준다 그러면 3점 중후반대, 그죠? 그런 흐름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매수로 바로 스위칭을 하진 않을 거고 요 자리까지는 볼 겁니다. 요 자리까지. 요 자리 여기서부터는 이제 분할로 조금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 이제 선물은 요 위에서 정리를 다 했고, 여기서 잡았던 마이크로는 정리를 다 했고, 여기서는 이제 콜드 잡은 것도 나머지 정리를 좀 해가면서 이 다음 파스는 이제 매수 포지션을 노릴 겁니다. 매수 포지션은 제가 보는 게 지금 요 최근 두 번의 트렌드가 여기 60일선을 깨고, 그죠? 깨고 다 올렸습니다. 요런 거를 한번 깨주지 않을까. 아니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와서 깨주면 휴전에서 뭐 러시아 제재나 뭐 이런 뭐 천연가스나 이런 거 에너지 쪽은 보통 제재를 잘 안 합니다. 러시아 다른 제재는 유럽이 할 수 있는데 에너지 쪽은 제재를 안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를 거쳐서 유럽으로 들어가는 가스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걸 최근에 잠궜지만 전쟁 중에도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를 통해서 가스를 계속 보냈습니다. 그리고 사용료를 전쟁 중인데 러시아는 우크라이나한테 계속 보냈습니다. 고로 에너지는 웬만하면 잘 안보 이제 자국의 이익 때문에 제재를 잘 안 하는데, 그거는 제재가 풀린다 그러면 여기에 한번 깨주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합니다. 여기서 또 전쟁이 또 오늘 또 트럼프가 입 틀었죠. 오늘 중으로 뭔가 이야기를 할 거다라는 제가 잠시 뉴스를 봤는데, 또 안 나오면 또 어차피 또 한번 또 올라가다가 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있으니 잘 좀 시장 이제 뉴스를 계속 예민하게 지켜보셔야 됩니다. 어찌됐든 지금 이렇게 나스닥을 딱 보시면, 나스닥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 여기 만들어냈던 이제 장기 추세를 보시면 여기가 장기 추세입니다. 여기 이제 요런 자리에서 깨는 자리 있지 않습니까? 그죠? 요런 깨는 자리가 지금 현재로서는 여기서부터 장기 추세고, 여기가 이제 최근에 만드는 추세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제 억각으로 비껴 나갔는데, 이 비껴나가는 모양이 뭐 그렇게 예쁘진 않습니다. 보통 이런 자리에서 한번 푹 떨어져 줘야 되는데 오늘 본장에 한번 푹 떨어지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요런 자리에 오면은 이제 요런 자리부터는 뭐 더 빠지더라도 저는 분할로 이제 콜드에서 보일로 갈아탈 생각입니다. 그 매수 포인트를 저는 그렇게 잡고 있고, 일단 4.7 여기서 제가 잡았다고 숏 포지션을 잡았다고 말씀드렸고, 이런 부분 일정 부분 정리해 가면서 마지막 이제 콜드 물량만 요건 정리를 하면서 나머지는 요거까지 먹으려고 욕심은 안 내겠습니다. 뭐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뭐 보이를 요 자리에 안 주고 뭐 바로 올라가면 그건 제 것이 아닙니다. 또 다음 파스 기다리면 됩니다. 제가 기다리는 거는 여기서 그냥 스무스하게 올라가는 거, 이런 자리에서 매수 포인트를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 여기 진짜 중요한 건데, 제 말씀, 제가 지금 포지션을 잡고 있는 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유럽이 이제 좀 자유롭게 러시아 천연가스를 사고 중국도 사고 뭐 이런 부분이 나오면 일시적으로 이렇게 밀릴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이게 일시적이냐면 지금 트럼프가 관세를, 그죠? 트럼프가 관세를 가지고 흔들고 각국에 지금 천연가스 계속 팔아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게 한번 계약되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10년, 5년, 10년짜리 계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게 팔아먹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달러 지수가 떨어져야 됩니다. 그죠? 구매자 입장에서는 달러로 계산하니 달러가 떨어져야 되고, 그리고 미국 안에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clears throat> 천연가스 가격이 올라가야 너도 나도 더 생산을 하고 생산을 늘릴 거고, 그죠? 시설 투자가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지금 그 전략입니다. 이 전부 다 트럼프가 지금 하고 있는 전략이. 그러면서 미국에 있는 바이든 때 있었던 돈은 걷어들이면서 자연적으로 미국 시장도 조정을 만들어내는, 제가 볼 때는 그냥 하나의 큰 틀입니다. 근데 어째나 저째나 에너지를 미국 입장에서는 관세 협상이 관세를 도구로 활용해서 저는 에너지를 팔아먹기 위함으로 보고 있고, 이 관세 협정이 끝나기 전에 많이 계약을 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많이 팔아야 될 거고, 이게 수출하면서 하다 보니 뭐 저장고가 비고 이러면서 계속 가격이 올라가는데, 그 이제 지금 요 러시아 우크라이나로 인해서 한번 밀려주면 그때는 재밌는 매수 찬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포지션들 잘 하시고, 오늘 보통 제가 나스닥 시황 올리면 조금 한 템포 쉬고 올리는데 오늘은 바로바로 지금 제가 늦게 이 컴퓨터 앞에 앉아서 올리고 있습니다. 항상 좋아요 눌러주시는 저희 300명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으나 이제 지금은 나스닥과 해외 선물 천연가스만 매매를 주로 하고 있지만 이제 미국 주식, 한국 주식 관련해서도 계속적으로 눈에 보이는 종목들 하나둘씩 올려서 좀 다양하게 많은 정보를 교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